안녕하세요. 보현도령입니다. 터질 게 터졌습니다. 북한의 원전을 지어주려 했다는 산업자원부의 이제 문서 작성과 이 삭제 사건, 500개의 파일이 사라졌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감사한 감사원장이 인터뷰한 게 있죠. 자기가 이렇게 감사원에 있으면서 공무원들을 감사하고 정부 부처를 감사한 그런 공직생활 중에 가장 저항이 심했다. 가장 저항이 심했다. 이게 정말로 이 아무 일도 아니었으면 지금 공무원 사회가 이 문서에 대한 진위를 가지고 저항이 심하게 했겠습니까? 감사원이 어떤 자리냐면요, 독립된 자리입니다. 독립된 자리인데 의원들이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감사원장한테 인격적으로 아주 모욕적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서 공개 때문에, 이거에 대한 사안으로. 뭔가 있어요. 뭔가 있어요. 그리고 분명히 또 이제 박근혜 정권 때도 이런 문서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할 건데, 문제는 뭐냐면 박근혜 정권 때 말하는 북한의 비핵화와 문재인 정권이 얘기하는 북한의 비핵화는 성질이 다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구상했던 비핵화 아래에서는 북한의 원전을 지어줘도 돼요. 왜냐면 그건 우리가 관리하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미국이. 그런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그 검토했던 거람 그 원전의 형태는 우리가 관리를 못하게 돼 있어요. 북한이 다 북한에게 기술을 줘야 되고, 북한 근로자, 북한의 기술자, 그 사람들이 통제하에 들어가 있는 원전이에요. 그리고 합법적으로 북한을 믿습니까? 합법적으로 그 원전을 이제 폐쇄해서 이제 핵 연료봉을 이제 합법적으로 이제 농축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겠다는 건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검토한 건 맞고요. 정부의 보고서도 올라갔다. 절대로 컴퓨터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런 사안은 올라가지 않고 아마 분명히 아마 이렇게 서신으로 아마 올라갔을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중대한 문제입니다. 중대한 문제인데, 이게 지금 그 정유라 사건 때처럼 파급력이 있을 거냐 하는 부분에서는 그렇지는 않지만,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아마 더 관심을 가지게 될 거고, 아무쪼록 이번 선거에 큰 분수령은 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저 정치적인 얘기를 떠나서 원전을 왜 지어야 하냐면은 지금 우리나라가 원전을 안 짓겠다고 하는 거는 4차 산업혁명을 안 하겠다는 소리예요. 그냥 중국의 하청국으로 남아 있겠다는 전략적인 판단, 중국의 품 안에 들어가겠다는 전략적인 판단에 의해서 지금 원전을 빼는 겁니다. 왜냐하면 4차 산업이 되려면은 이제 이런 전력 수요가 엄청 늘어나거든요. 근데 이게 원자력 발전만이 해결이 가능한 거지, 수력 발전이든 친환경 발전이든 그런 약간의 저효율적인 발전으로는 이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미국도 지금 신규 원전을 많이 추가로 증설하는 분위기고, 왜냐하면 이거는 컴퓨터로 움직여야 되는 거고, 이거 대규모 전력을 필요하지만 양자 컴퓨터를 몇 대, 몇십 대를 쓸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고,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약간 시범적인, 초보적인 형태의 양자 컴퓨터인데 10년 뒤, 20년 뒤면 완전히 이게 그 AI 산업이 완전히 발전됐을 때 아마 그 컴퓨터 한 대가 아마 몇 조의 투자를 받아야지만, 투자를 해야지만 양자 컴퓨터를 한 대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 먹는 전력량이 어마무시한 거고, 그거를 그런 양자 컴퓨터가 나와야지만 여러 그 4차 산업의 또 그런 것들을 소화할 수가 있어요. 전력 수요라든지 어떤 기술적인 토대에 의해서 어떤 네트워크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사물 인터넷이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약간 뭐 다시 말씀드리자면 그냥 가상현실에 대한 공간을 새로 창조해 주는 거예요. 내가 오늘 우리 집이 있고 우리 집이 있어. 내 눈으로 보는 집이 있고 내 눈으로 보는 서울시 한강이 있어. 근데 이거를 장막을 치고 인위적인 장막을 치고 똑같은 현실을 구현해 줄 수가 있어요. 이 가상현실에 이 통신망이 이렇게 되면요. 그러니까 이게 전력을 엄청 많이 먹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할 방법은 지금 현재로서는 원자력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정도의 그런 기술을 구현할 수 있는 건 양자 컴퓨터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이거를 국가적으로 해낼 수 있는 거는 딱 전 세계에 딱 두 나라입니다. 중국과 미국밖에 없어요. 없는데 중국은 이게 사회주의이기 때문에 국가주도로 이거 지금 이루어지는 거고, 미국은 이제 민간주도로 이루어지는 건데, 이 헤게모니는 미국이 잡았죠. 미국이 잡았지만 이제 이런 그런 미래 관련된 특허는 지금 미국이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가상현실이라든지 그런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진출은 하고 시도는 하겠지만 특허는 미국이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지역 내에서 아시아에서 그냥 그런 아시아 패권적인 위치에서 아마 이제 중국이 아마 그런 4차 산업혁명의 어떤 기계라든지 발전을 위한 어떤 기반시설, 사회시설, SOC는 아마 아시아 지역이나 이제 일부 공산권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지어질 거고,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가 이제 원전을 포기함으로써 이거에 이 판에 끼어들지 않겠다는 거예요. 근데 미국의 사인은 뭐냐면 한국과 일본, 호주, 대만 너네 들어와라 이거예요. 들어오는데 지금 한국은 중국 편에 붙었고 지금 대만이랑 일본은 미국이 이제 오라 그러니까 글로 붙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권이나 이 사람들은 지금 미래에 대한 그게 없어요. 정말 우리 후손들 30년 뒤, 40년 뒤, 50년 뒤 우리 후손들이 정말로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기반을 만들어 주겠다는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있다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하지 못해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더 원색적인 말이 나가려고 그러는데 제가 지금 참고 있는 건데 지금 오로지 이념이에요. 이 사람들은 오로지 이념. 지금 그래서 이거를 30년 뒤 우리 후손들이 이 미국과 중국의 패권 아래서 AI 패권을 지금 우리가 쥐고 있는 쪽으로 우리가 같이 붙어서 이 기술을 받아내서 같이 또 다른 world, new world에 대해서 우리가 프로젝트로 참여를 해야 되는 건데 지금 미국이 손짓하는 거 우리가 지금 다 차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이런 그 판단을 잘 해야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전을 지어야지만 우리가 산업혁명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효율이 높은, 아주 극도의 효율이 높은 그런 에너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목표가 생겼어요. 목표가 생겼어요. 뭐냐면 서울에 집 사고 이런 거를 저는 접었어요. 왜냐면 이게 정권이 계속 바뀌잖아요. 이게 다음에 보수당이 정권을 잡는다 하더라도 뭐 10년 있으면 바뀌거나 뭐 이러겠죠. 그러면 또 이제 민주당이 잡고, 민주당의 이 아주 전략은 무섭습니다. 이게 정권이 바뀐다 하더라도 또 다음에 자기네들이 또 정권을 잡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해왔던 정책적인 것들을 더 강력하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정권이 바뀌면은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한 5년을 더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지금 보수 정권이 그나마 조금 저기 10년이라도 10년, 15년이라도 해먹어요. 근데 이번에 바뀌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완전히 민주당이 전략을 세웠잖아. 민주당이 20년 내에 집권을 하겠다고 전략을 세웠잖아. 이게 지금 그 사람들의 계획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어요. 그리고 저나 여러분들이나 저의 의견에 동조하시는 분들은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분들이 해야 되셔야 되는 거는 이 상황에, 이 판국에 그냥 무조건 돈을 많이 버셔서 전 이제 한국을 뜨시는 게 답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목표가 바뀌었어요. 여기를 뜰 거예요. 뜰 거기 때문에, 예, 돈을 아주 차곡차곡 차곡 모아놔서 제 상황이 되면, 그리고 이제 영어를 이제 해서 이제 저는 뜰 겁니다. 왜냐면 다음 이번에 문제가 아니라 20년 뒤, 30년 뒤에 이 나라가 대한민국이 국채가 사라지는 일이 생길 수 있다. 여러분들 그렇게 고민을 하시고, 지금은 아마 그 북한 원전에 대해서 시끄럽긴 할 건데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고 지어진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장기적인 안목으로 이제 내 후손들, 내 자손들을 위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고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조만간에 또 이제 이런 돈 벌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거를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